사러 가는 거잖아요.
바꾸러 가는 거죠. 이 차를 맡기고 저는 또 웃돈을 받고 아이포를 받고. 너무 떨려요 지금.
이 차가 더 좋은 차 아니에요? 사실상 다운그레이드.
에이, 삼백사십 마력이에요 저거는. 웃돈을 주고 나한테 말을 구십 마리를 더 준다니까요.
근데 걔는 이 점 일 톤.
근데 무거워서 좋은 거 아시죠?
이런 것도 없고.
아, 이거는 저 싸제로 붙인 거예요. 아, 근데 이게 이제 판다고 생각하고 며칠 좀 밟고 다녔는데 이거 가져가시는 분은 진짜 거저 가져가시는 거예요. 왜냐? 일단 제가 고급유만 넣고 관리했습니다. 타는 동안.
일 인 신조 아니가 아니잖아요, 일단.
이인신조, 이인신조. 아무튼 고급유만 넣고 관리했고 불선샤 시그니처 넣어줬고 엔진오일 바꿔줬고, 그리고 제가 또 서비스로 하이패스 넣어 그냥 드리고.
아니 근데 그 차는 키로수도 훨씬 적고 더 신차고.
저 뭐 이득 보는 건 제가 제일 이득 보는 게 맞아요.
부활차인가?
절차 아니라니까. 그냥 아 진짜
누가 걷다 똥 쌌나? 아, 그러고 보니까 무슨 차로 바꾸는지 얘기를 안 했네.
i four eDrive 사십으로 바꿉니다.
아니, 비엠은 뭐 코록이라더니.
아, 저, 정말 죄송합니다, 구승이 이사님. 아, 진짜 이거 진짜 명차, 명차. 아, 모르겠고. 아, 좀 마음이 아, 이상하네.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이제 그만 찍어주세요.
뭐 설마 저기에 불 들어오나요? 가운데?
저거요?
돼지코?
파란색이요?
돼지코.
아, 저거 안 들어오죠. 저거, 저거 들어온 거 아이 세븐밖에 없어. 어! 어? 가시는 거 아니죠? <laughs> 이거 옮기러 가시죠.
확실히 요거보단 낫다.
<laughs> 이 시원시원하게 열리는 게 좋네요. 치였으니까 선물 드리겠습니다.
어, 아, 예, 감사합니다. 아, 이런 우산 받았습니다.
아!
<laughs> 근데 왜 저런 명차랑 이런 차를 바꿔주시는 거예요?
네, 맞. <laughs> 더 좋아진 점 빠르게 리뷰 들어갑니다. 레이저 라이트 보이시죠?
별로 다른, 다른 거 모르겠는데. 파란색이 근데 생각보다 잘 안 보이는데.
이게 꺼야 알아요.
아, 꺼야.
꺼야 이게 파란색만 나와요. 그리고 손잡이 바뀌었습니다. 손잡이. 일반 도어 캐치에서 문짝이 네 개 됐습니다. 문짝 네 개. 원래 두 개였는데. 패스트백. 아니 뭐 바로 가시죠 이제.
네.
<laughs> 어, 이게 어렵다 좀. 아, 통풍 있다. 아, 에이치유디 좋아진 거 보소. 어, 계기판! 아, 역시 신차가 좋네. 사, 사삼공에서는 이거 ambient가 일곱 개인가? 색깔이 그거밖에 안 됐거든요. 근데 이게 엄청 많아졌대요. 근데 키가 더 가벼워졌어요. 사삼공에 비해서.
아래급이니까.
어딜 봐서 아래, 아래급이에요. 이게 다 위급인데.
어, 여기가 왜 더 좁지?
좀 시트를 뒤로 빼세요. <laughs> 아,
아니 그게 아니라 이 폭이 좁아, 폭이. 그쪽은 안 좁아요? 그쪽도 좁을 것 같은데 왠지?
뭔가 좀 다르긴 해요. 근데
여기가 왜 굳이 터널이 왜 이렇게 넓지?
여기 배터리 들어가야지. 배터리 들어가야지.
아,
네, 배터리 들어가. 이거는 전기차 전용 플랫폼 아니고 클라 플랫폼이잖아요. 이건 좋아요. 이 하만 카돈 들어봤어요. 저는 없었거든요. 깡통 스피커였거든요. 케블라콘 이쁜 거 보소. 일단 바로 카플레이 연결해보겠습니다. 그 뭐죠? 사랑이 새로운 사랑으로 잊혀지네?
변한 게 없는 너.
아.
이렇게 풀 에어컨 틀어놔도 조용한 건 마음에 든다.
제가 노사장님 리뷰를 봤는데 이 에어컨 컴프레셔 작업을 굉장히 잘 해놨더라고요. <laughs> 어, 이거 훨씬 시원하다.
또 이렇게 보니까 신형이 확실히 좋긴.
아니, 신형이 훨씬 좋은데요?
<laughs>
아, 아까, 아까 아이디 세븐, 아이디 세븐이 좋다면서요.
아니, 또 이런 거 보니까 또 신형이 좋긴 하네.
아니, 전혀 다른데요, 전혀?
최대 충전은 몇 킬로와트로 먹나요?
이백오 킬로와트인가?
오, 그러면 빵빵하네.
어, 뭐, 현대기아 정도는 아니어도 저는 급속 충전을 시키지 않을 거예요. 차 하면서 씨씨유, 여기는 씨씨유 나갈 수도 있잖아.
왜 아이씨씨유 나가요?
아, 이거 뜨길 얼마나 기다렸던가. 아.
오,
와! <laughs>
약간 인위적인데 지금? 아, 근데 확실히 테슬라보다는 아래다.
진짜 많은 차를 타봤는데 아이포만 시승을 안 해봤었잖아요, 제가. 근데 이거를, 이게 내 차가 되다니.
역시 대세는 전기차인가?
아, 무조건 전기차가 맞는 것 같아요. 저 투도어 탔었잖아요. 보험료가 거의 삼십만 원이 있었어요. 포도어로 넘어오니까. 기름값 저 원래 고급유 넣었잖아요. 그래서 한 달에 최소 이십만 원. 진짜 많이 안 타는. 뭐 이거는 뭐 It's free!
어, 그래도 한번 훅 이- 이긴 하네, 훅.
아, 좋다.
삼백만 원짜리라서 없을 줄 알았더니.
<laughs> 삼백만 원짜리요? 아, 이거 빨리 바꿔야겠다. 더 이상 이런 휘발유 가격 제 눈에 띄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
충전 경험 괜찮을까?
저는 집에 집밥이 있어요.
그래도 어디 놀러 갈 때라든지 한번 이제 된통 당해봐야 되는데.
아, 요즘, 요즘 포터 형님 때문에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. 근데 이제 같은 처지잖아요. 팀장이 이제 모델 Y 사실 거거든요. 팀장이 모델 Y 사시면 심지어 고속도로 빠져나가서 슈퍼차저로 가야 되잖아요.
그러면 모모 튜닝 할 거예요, 일단 당장. 하이패스 살 거고.
당장, 당장 하이패스는 뭐 튜닝이 아니고 일단 이 크리스탈 기어복 무조건 할 겁니다. 그거 말고는 솔직히 이게 너무 이미 풀옵션이라서 할 게 없어요. 아, 그리고 일단 이거 썬팅 다시 할 거예요. 아, 좋다. 근데 이게 너무, 너무 내연차하고 비슷해요. 이 주행 느낌이.
칭찬인가요? 뭐 단점인가요?
칭찬인 것 같아요. 왜 이렇게 너무 익숙해서 그러니까 뭔가 씨 사십 이런 거 가끔 타면 이브이식스나 내 완전히 다른 차를 탄 느낌이 딱 들잖아요.
익숙한 걸 그 연속성이 있으니까.
근데 사삼공을 타다가 이걸로 넘어가니까 뭔가 완전 새로운 차로 건너간 느낌이 없고 너무 그냥 익숙한 그 느낌 그대로.
그러니까 저처럼 특히 bmw 탔던 사람들은 가솔린에서 전기로 넘어갈 때 그냥 너무 익숙한 비엠더블유에서 항상 갔던 그 느낌. 되게 묘하네, 느낌이. 승차감은 어떠세요?
제가 제일 베스트라고 생각하는 승차감은 bmw 삼사공 아이 투어링이 제일 베스트였어요.
아, 그 단단하면서.
그거에 비해서는 소프트한 면도 부족하고 단단한 면도 부족해요.
아, 이거 후륜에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거든요.
뭐 내가 운전하는 게 아니라서 리어 느낌은 잘 모르겠는데,
저도, 저도 전혀 모르겠어요, 지금. 아무튼 들어가는 있다.
근데 이 무게랑 뭐 요 차급이랑 뭐 이런 거 저런 거 따졌을 때 생각보다는 되게 훌륭하다. 뭐 이렇게 막 출렁거리지도 않으면서 적당히 잘 잡아주면서 그렇다고 너무 딱딱하지도 않은 그 밸런스를 잘 찾은 것 같아요.
아,
사삼공에 그리운 건 없어요.
지금 잊었는데요? 근데, 네, 있죠.
이 히트 펌프 있나요? 차가 너무 어렵네. 너무 많, 많아도 문제네. 아이고, 좋은 차 잘 탔습니다.
아이고, 인정해주시니 감사합니다.
아유, 네, 저 우산 좀 주세요.
내일 뵙겠습니다.
아이고, 감사합니다. 혹시 이거 뭐 자동으로 닫히거나 뭐 그런 건.
안 되네. <laughs> 내일 뵙겠습니다.
들어가세요.